그래도 올해에 삼십 대에 있는 분들 중에 이 청양운이 막 득실득실하신 분들, 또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 분들의 이 득실득실한 분들이 조금 있죠.
어, 음.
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왜 이제 우리는 이제 같은 의정부 주민이잖아요.
네.
요즘에 의정부에도 이제 청약이 이제 붐이죠.
네.
앞으로 이제 나올 것들도 많고
아니야, 의정부 아직 없어 지금.
이제 이제 아마 어 구월, 시월 이제 가면서 예, 많이 있는 걸로 좀 알고 있어요.
<laughs> 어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러다 보니까 청약의 운 한마디로 약간 뭐 문서운이라고 봐야 될까요?
맞아요.
문서운이 좀, 좀 강하게 들어온 어떤 당첨 확률이 높은
네. 어. 이 청약이라는 게 옛날에는 이제 집을 어쨌든 옛날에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요즘은 특히 더 로또라 그러잖아요.
아 로또죠.
근데 이 정부 정책에 의해서 뭐 이제 뭐 분양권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때가 아니라 이제는 거기에 뭐 실거주를 해야 되고 뭐 그만큼 대출이 적게 나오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, 또 젊은 친구들 역시도 이제 옛날에는 청약에 당첨이 돼서 집을 마련을 하고 이제 그 대출을 갚아나가면서 내가 이제 뭐 가정을 만들고 이세를 만들고 뭐 등등등등 미래를 꿈꿔가면서 이렇게 살았지만 요즘은 그런 정권은 아니라고 봐.
음, 맞아요. 음,
그래도 올해에 삼십 대에 있는 분들 중에 이 청양운이 막 득실득실하신 분들, 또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 분들의 이 득실득실한 분들이 조금 있죠.
어, 음,
이 삼십 대 분들을 조금 놓고 보면 이제 서른다섯, 서른일곱 되신 분들.
서른다섯이요. 지금 현재요.
네. 이제 올해 서른다섯, 서른일곱.
어, 아, 오, 아, 예.
아쉽죠?
아, <laughs> 띠로 따지면 이제 그 토끼띠랑
<laughs> 네. 토끼띠요. 토끼띠랑 소띠.
어,
네. 이분들이 그래도 가능성이 꽤 높다.
어,
그 다음에 이제 오십이 되신 분, 마흔일곱 되신 분, 이분들이 또 이 넘치지.
네.
그 운 자체가.
어, 그래요. 어,
그러니까 가다가 우연찮게 걸려 들어올 만한 것들 있잖아요. 뭐 특별 청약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이제 추첨형 뭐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의 가능성이 꽤 높은 띠죠.
어, 예.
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된다고 해도 막막하신 분들이 더 많아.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 역시도 내가 당첨이 됐지만 그냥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겼어.
음,
옛날에는 막 어떻게든 잡고서 막 부여잡고 과부마누라 달러 빚이라도 내서 막 하려고 그랬는데 요즘엔 묶어놔야 되는 시기도 많고 막 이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고민들, 걱정들을 많이 갖고 계시죠. 근데 또 집으로다가 이거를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많지만 요즘은 뭐 비트코인이나 주식이나 이런 것들로 내가 어쨌든 집을 살라 그러면 요즘은 눈 감았다 뜨면 칠억, 눈 감았다 뜨면 십억이잖아요. 옛날에는 뭐 한 삼, 사억, 뭐 이, 삼억 선이면 그래도 서울 뭐 언저리에 있는 집들은 살 수 있다.
맞아요.
뭐 한 오억에서 한 칠억이면 서울 중심 쪽에 있는 집을 살 수 있다. 이런 거였는데 요즘은 기본 뭐 서울 중심권 나갈라 그러면 뭐 십몇억, 이십억, 눈 감, 애들 이름이요.
아, 그러니까요.
거기에다가 뭐 하다못해 의정부만 해도 뭐 집값이 기본 오억, 칠억, 뭐 십억 눈 감았다 뜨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. 근데 요즘은 또 대출도 잘 안 내주잖아요.
그러니까요.
뭐 요즘 일 가구 이 주택, 뭐 삼 주택, 사 주택 가지신 분들도 다 파는 입장이고. 근데 지방에 있는 곳들 있잖아요. 이제 막 오를 만한 지역들.
예.
이런 지역을 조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
근데 사실은 이게 참 슬픈 현실이 진짜로 청약이 당첨된다 그래도 그, 그 돈이 사실 어마어마하잖아요.
네. 네. 맞아요.
사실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그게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생각이 참 드는 게,
네. 우리나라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것들이 조금 과하다.
네.
어찌 보면 정말 빈익빈 부익부를 정말 크게 만들지 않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봐요.
점점 더, 네,
어려운 사람들은 더 어렵게 만들고 돈 있는 사람들은 더 잘 살게 만드는 정책이 잘된 정책이라고 생각하진 않거든.
네. 그러니까요.
네.
무당이 바라보는 청약의 어떤 하나의 어떤 시선이었네요.
네. 나도 어떻게 되고 싶은 생각이 많아요.
<laughs>
<laughs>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